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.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5위입니다. 깜찍한 짐머만 미니 전기다리미가 놀라운 가격으로 49% 할인된 18,000원에 만나보세요. 휴대하기 편하고 성능 좋은 ZMI-201HP로 옷감 손상 걱정 없이 간편하게 다림질하세요. 4위입니다. 콤팩트한 필립스 미니 다리미로 간편하게 다림질하세요. 42% 할인된 27,270원에 득템하세요. 스타일링 고민은 이제 그만. 지금 바로 혜택 누리세요. 3위입니다. 놀라운 50% 할인. 포베즈 초경량 미니 다리미 포베즈 MINIQ를 만나보세요. 90,000원에서 44,700원으로 가볍고 휴대하기 편해 여행 필수템이에요. 옷맵시를 살려 자신감 있는 하루를 시작하세요. 2위입니다. 벨로닉스 휴대용 스팀 다리미 Y-816 화이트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간편하게 옷감의 주름을 펴주는 미니 다리미를 40% 할인된 29,900원에 득템하세요. 스타일을 더욱 살려줄 절호의 기회. 1위입니다. 깔끔하게 펴지는 네모 미니 스팀 다리미. 작고 가벼워서 여행, 출장 갈 때 최고예요. 28,000원으로 주름 걱정 없이 언제 어디서든 뽀송함을 유지하세요. 지금.